여기는 구좌읍 동복리고요. 동복리 주거지역, 그러니까 원 마을이 동복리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바닷가 앞쪽에 있는 대지를 이렇게 보려고 나왔습니다. 좀 앞에 있는 이 토지고요. 그냥 이 마을 안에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이런 토지인데, 여기서 약간 그 뒤쪽으로 나간 토지 모양이 안쪽으로 살짝 나간 부분이 좀 있고요. 여기에서 이 경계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여기 이렇게 돌담으로 다 되어 있고, 이 토지는 건축허가가 이미 나온 상황이고요. 그리고 여기하고 그 바닷가 이 앞쪽에 토지가 하나 있는데, 이 토지는 지대가 낮고 지금 현재 지금 나온 이 매물은 지대가 높기 때문에 경관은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관을 걱정할 만한 위치는 아닙니다. 바로 앞에가 이렇게 바다이기 때문에. 이 토지는, 여기는 일반 주거지역으로 제1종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데, 이 토지는 건축허가를 이미 다 받았습니다. 2층으로 해서 전체 30평으로 해서 1층, 2층 그렇게 허가를 받은 토지이기 때문에 뭐 설계비라던가 대지 전용비 이런 것들은 다 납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위치가 그냥 토지 그 분위기가 굉장히 편안하고 그냥 바다는 바로 앞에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도 지금 여기 뒤로 해서 바다가 바로 보이는데, 2층에서는 그냥 눈앞이 전체적으로 다 바다구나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함덕해수욕장까지는 거리가 차량으로 10분이 채 안 되고요. 여기서 또 2층을 지으면 그 한라산 뷰도 굉장히 잘 보일 그런 위치고, 그리고 제2공항이 생기는 그 예정지하고 기준을 했을 때 차량으로 한 30분 이내의 거리라는 것, 그리고 여기서 제주시까지도 그 정도 거리라는 것 이렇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고, 이게 동복리는 지금 마을 자체가 그 제주도의 그런 그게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그런 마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여기는 주거지역이고 면적은 79평이고요. 건축허가가 전체적으로 1층, 2층에서 30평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, 이렇게 집 한 채 짓겠다 아니면 뭐 이 독채 뭐 펜션이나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, 이런 땅은 안 놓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참고하시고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